오늘은 레전더리 리그에서 챔피언스 상대로 경기한 하이라이트 영상인데요. 편안하게 시청해주세요.
킥이 상당히 좋은 그런 선수죠.
다시 한번 키퍼에게 다시 넘겨줍니다. 제라드 공 잡는 고메스 잡아놓고 슛! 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.
이야,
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. 파비뉴! 멋지게 막아냈죠. 아, 어렵죠 이 골키퍼.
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
수비수 때려야죠. 슛! 좋은 슈팅 시도. 결정적 기회. 아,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. 밴드 받아냅니다. 크로스 기회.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. 파비뉴. 토레스 공 받아줍니다. 그대로 돌파합니다. 수비 제칩니다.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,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.
관중들을 놀라게 하는 동점골 기록합니다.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는 1대1입니다. 열렸습니다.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
입니다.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.
디르크 카위.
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좋은 기회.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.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. 공 잡는 마스체라노. 오늘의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